마태복음 12장 22절부터 29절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네, 오늘 하나님의 나라란 제목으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네, 어떤 고민이 있어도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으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정말 언약과 복음으로 충분합니다. 이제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의 증거입니다. 네, 너무나 잘 아시는 크로스비, 사고로 실명되었지만 오히려 그리스도의 언약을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집중 속으로 들어가셨어요. 육신적으로 보면 굉장히 불행하고 불편하고 장애인데 영적으로 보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제한된 집중, 선택적 집중 속으로 들어갈 최고의 시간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장애가 문제가 아니라 결국엔 진짜 문제는 내가 이 복음을 못 누리고 집중할 수 없는 그게 이제 문제거든요. 초대교회가 위기가 왔는데 왜 문제가 안 됐냐? 하나님이 주시는 비밀, 이 복음의 집중과 하나님의 나라라는 비밀이 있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었어요. 정말 현장에 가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필요합니다. 정말 12가지 문제에 빠져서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최근에 저희도 이제 병원에 갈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이들 병원인데 너무 각양각색의 환자들이 너무 많아요. 저는 참 이렇게 아이들이 많이 아프구나. 근데 보면요, 심장의 문제, 폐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장기 입원하시는 분들도 참 많더라고요. 근데 아이들이 그렇게 아프니까 얼마나 더 안타깝습니까?
그런데 아픈 게 문제이기도 하겠지만 대화를 해보면 아, 진짜 저주와 재앙 속에 있구나. 어떤 분이 말하더라고요. 자기는 태어날 때부터, 자기 애는 태어날 때부터 이상한 사고와 문제를 계속 당하면서 왔대요. 자기도 왜 그런지 모르겠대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자기 집안에 그렇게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자기 아이가 이제 폐에 문제가 와서 왔는데 너무나 이제는 앞으로 무섭고 두려워서 아이를 더 이상 낳지 않으려고 한다. 이 아이만 챙기는 것도 힘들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 눌려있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 참 얘기해 줬습니다. 정말 좀 기회가 됐으면 더 자세하게 복음을 얘기해 줬을 텐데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바라신다. 정말 당신에게 필요한 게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축복이 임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큰 인물 될 거다 아이가. 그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있어요. 진짜 20살 때 사고를 쳐서 결혼해갖고 애를 낳는데 남편은 도망가갖고 거의 양아치 생활을 하고 아이 혼자 키우는데 심장에 문제 와서 입원하고 결국엔 기도하다가 복음을 얘기해 줬습니다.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잖아요. 밤새도록 그분을 두고 기도하고 그 아이를 두고 기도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당연히 이제 하나님 나라가 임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가 되셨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그분에게 그 이후 미래가 중요한 거죠. 아, 정말 저분이 저 아이의 문제를 문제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 달란트, 미션을 찾는 최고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축복하는 마음으로 얘기해주고 포럼해주고 도와줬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가 복음 가지고 있다면, 이 복음의 집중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로 지금 얼마나 많은 우리 사람들, 특히 후대들이 정신병으로, 우울증으로 각종의 영적 문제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진짜 우리나라 무속인 거의 100만 명 가까이 있다. 아시잖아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무속인들 다 파고드는 거. 전 세계는 명상운동으로 세계를 잡고 있습니다. 자, 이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다른 게 아니라 강한 자를 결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정말로 우리 집에, 우리 가문에 강한 자, 흑암과 사단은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졌기 때문에 그를 결박하고 그 다음에 그 세간을 가져올 수 있지 않겠냐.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는 순간 이미 성령이 역사하고 사단은 도망가고 하나님의 나라는 임하여 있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가정과 가문과 후대를 놓고 지역을 놓고 기도하시는 그 순간 그리스도가 주인 되십니다. 그 순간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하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며 기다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축복이 보좌의 비밀이에요. 보좌의 축복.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기도를 정시 기도 시간에 한번 해보세요. 성부, 성자, 성령님 누리는 그 기도. 정말 행복한 기도가 되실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오력이 임합니다. 그래야지만 근원적인 치유가 가능합니다. 근원적인 치유란 뭐냐? 정말 내가 어디서든 기도해서 혼자 살아남을 수 있는 그 힘. 정말 내가 영적 사실을 가지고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힘. 정말 우리 생각과 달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반대쪽의 응답. 그게 영적인 힘, 그게 근원적인 치유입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하늘의 지혜를 받고 위기를 기회로 보고 또 살리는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세계복음할 수 있도록 건강, 경제, 만남의 축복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 가든지 오직 유일성 재창조 축복으로 싸우지 않고 이기며 살리면서 영적 서밋 빈 곳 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원적인 치유를 누리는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말씀 붙잡고 기도만 했는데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신 그 순간 사단은 끝났고 이제 성령이 역사하시면 실제로 치유받고 실제로 능력이 일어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현장에서 볼 증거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끝냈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나가고 성령의 충만함을 갖고 실제로 이제 드러난 영적 병, 실제로 나의 모든 무능, 약함, 가난 이런 게 다 사라지고 증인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성삼위 하나님 오력 9가지의 나의 보좌의 세팅, 그리고 이 시대 살릴 능력 붙잡고 기도하면서 24 집중의 기도 속에서 현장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게 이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겁니다. 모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나라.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주의 사자가 모세 앞에서 뒤에서. 이미 기도하는 그 시간에 네가 히데겔 강가에서 겸비하기로 작정하고 기도하는 그날에 주의 천수군 천사가 응답을 가지고 왔다. 미가엘 천사장이 영적 싸움하고 있다. 다니엘에게 주신 약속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룬 너희 천사여 여호와를 찬양해라. 하나님의 말씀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그걸 성취하기 위해 그 자리에 있는 주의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히스기야 왕이 기도했던 그 밤에 주의 사자가 18만 5천의 군대를 무찔렀습니다. 이번 주에 아무 두려움 갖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나의 행복한 기도, 정시기도, 24기도 속으로 들어가시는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바로 활동학습하겠습니다.